내버두자.
5, 4, 3, 2, 1.
막 물약 두 개씩 빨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안 미안합니까? 빨아. 안 꽂히면 빨아. 다음도 안 꽂혔으면 빨아요. 탱커 힐 좀, 아, 1조 힐 좀 주고, 1조 힐.
됐고 2조. 바로 3조 준비해. 찍기 전에 최대한 빨아. 다른 사람 힐 줘, 힐 줘. 마나힐 깔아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
마나힐도 지금 써. 지금 써. 미리 써.
빠르게 처리해라.
한 번 더 쓰게.
두루들 시작해야 돼요.
오케이, 됐고. 최대한 빨아요, 드루드.
이거 첫 평타 조심해요. 아까 켈타스도 그러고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됐고.
놈들을 없애라.
이번에 찍고 그 닥터제이 잼미 쏘은 걸 수고 고. 쫄 좀 이쁘게 먹고 암살자 나왔으니까 상계 좀 잘하고. 상계 상계 확실하게 상계. 멀리 가 멀리. 됐고.
암살자 나올 때 상계
카츠킹 하얀약군 최정문 제사대.
얼간이들이 더 있군. 놈들을 그냥 두어선 안 된다.
찍었나?
찍은 거 아니야?
못 봤어. 마무리해요. 돌가붙자 잡자.
하얀약군 클릭해야 돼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오케이, 4중까지밖에 못 빨았네. 흑마?
놈들을 없애라.
흑마 힐 좀 챙겨줘.
제압자 또 나왔어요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그 다음에 1조야 다시.
주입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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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된다.
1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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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서 빨아.
주입사
주입사고 나버리고.
찍는다.
아직 아니? 아니지 않아? 방금 찍지 않았어?
아, 방금 찍었어?
아닌가?
못 봤어.
주입사는 원딜이 잡아줘야 돼. 그 대신.
다음
찍었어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
2조.
빠르게 처리해라.
아, 똑바로 하네.
구슬 먹어. 힐러 저기 오른쪽에 있네.
암살자 어글 먹어줘야 돼.
상계하고.
오른손 좀 깔아줘. 여기 암살자 쪽에.
자, 드루 4명. 두루 4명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. 튀어튀어튀어.
그 다음에
주입사 마무리하고 제압자랑 암살자 다 마무리해야 돼.
닥터제이, 잼민, 송구리, 수고야. 그 다음은 36%.
암살자 마무리 안 돼. 됐고, 주입사.
주입사 딜 해야 돼. 주입사 딜 해야 돼.
스턴 들어간다, 이거.
주입사 딜 제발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스턴도 들어가고, 어뢰도 다 잡히니까.
놈들을 없애라.
이 센터에 우르솔 좀 깔아줘.
양꾼 안 판 사람 다 빨아.
우르솔 좀 깔아줘. 어디 딴 데 못 가게.
아, 암살 대상 된 사람이 있나?
상계,
경비병이 더 몰려오.
42%. 3%만 더 빨아 이거든. 아, 그 뭐야.
빠르게 처리해라.
암살만 가서 빨아.
heal up 빡세게 해보자. 이거 보지 말아보자. Heal up 빡세게 해봐. 다음 거 안 볼 수도 있어. 최대한 빨아봐.
가서 빨아. 다 빨아. 빨 수 있는 사람 다 빨아. 암살만.
이것만 안 보면 돼. 다음 그것만 안 보면 돼.
내가 가서 빤다.
우릴 방해하려는 얼간이들이 더 있.
안 돼! 나온다!
알았어.
놈들을 그냥 두어선 안 된다.
넘어갔는데? 야, 안 넘어가. 45%인데?
제압자가 나왔어요. 힐 하지마!
큰 뿔 등장.
아, 씨, 이미 넘어가는 피였어.
아, 씨발, 존망했다.
차단, 차단해야죠.
블러드 올려? 씨발. 제압자 점사해. 잠탱이 니가 탱해.
네.
이거 어글? 따라와. 켈타스 어글 어글.
켈타스, 켈타스.
같이 맞는 거 온다. 피닉스 안 따라오게 쭉쭉 빼. 처음에 좀 쭉쭉 빼줘야 될 듯.
내가 네임드 돌릴게. 괜찮아. 저거 찍는 것부터 마무리해. 뒤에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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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
제발. 아, 이거를 씨발.
아니 뭐 브레스라고 말해야 되나? 인계하자. 맞도 봐. 아, 니꺼 죽쳐.
무조건 뒤로 쏘니까 이거 뒤로 가서 맞아줘. 뒤로 가서. 이거 왜?
얼마 나이스. 얼마 쓸 거면 멀리 가세요.
아, 뭐 더 멀리 가요. 더 멀리.
둘 다 전발하면 돼. 괜찮아. 할만해. 피하고 브레스 피하고
쟤도 피해 피해
피하고 피하고 피하고.
피하고.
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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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일어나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앞에 있지 마. 앞에 있지 마. 제발.
구속 토템 깔아놨고.
그냥 1% 더 빼면 되겠다 이거. Breath breath breath.
혼자 혼자. 아이고 죽었네.
자살했네. 전발 없고. 넘어간다. 브레스 피하고. 아, 저쪽 안 볼 수 있었는데.
아, 넘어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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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어.
예, 계속 해봐. 저거 왼쪽 편에 원딜이 이제 주입사 잘 봐줘야 돼.
얼간이들이 더 있. 놈들을 그냥 두어선 안 된다.
1조 빨아야 돼.
야, 탐정.
1조 빨아야 돼.
바로 가 바로. 이거 찍으면 잘릴 거니까 찍고 난 다음에 2조 바로 빨아. 킹 자리 내가 빨게.
나머지는 이거 딜해요, 제압사.
1조 폰스카로 아닌데 왜 가?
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 놈들을 없애라.
탱커 빨아. 세개가 빨아, 이제. 세개 루이루, 아, 김 빻다.
내가 하나 빨게 이거. 아, 나 못 파는구나. 극딜이랑 깊었다.
각광부터 치자. 중간에 우르솔 지원.
내가 하나 빨게.
아, 잘렸다. 이거 암살자 대상자 이거 빠른데 근처로 오지 마세요.
그쪽 필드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일단 빡깡 치고.
놈들을 없애라.
제압자 도발해주세요.
어디 있냐?
드론 4명 빨아야 돼 지금. 기극이 킬 좀.
아,
아, 내가 저쪽 가서 힐 챙겨줄게.
자르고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드론 4명 드비엔는 빨아야 돼.
놈들을
주입사 나왔어. 원딜들 불바닥 쪽에 주입사 마무리 해줘야 돼.
바닥은 피해야죠.
들어가 빠른 타이밍이니까 좀 빡세. 밀리는 여기 72%짜리
아, 저렇게 나오면 씨발 구슬 먹기가 존나 빡센데 내가 올리는 거 먹었습니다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차 간다? 60%.
그 다음에 닥터제이, 잼민, 소홍구리 수고.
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.
암살자 저쪽으로 빠는 사람들 쪽으로 가지마.
튀튀튀튀.
어글 좀 먹어줘야 되는데.
먹었어요, 먹었어.
오른손 지원해주면 좋고, 암살자 나왔을 때도 항상 오른손 지원.
이거 빠는 사람도 최대한 구석에서 빨아요. 구석에서 이렇게 구석에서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
다음 흑마들 빨 생각.
그 다음에 아니 까치킹 하얀 약군 암사둘
아, 오케이 오케이. 아, 저기서 돌아가면 안 돼. 저거 뒤에 있는 거 점사해야 돼.
바닥은 피해야죠.
두 마리 점사.
뒤에 저거 주입사 온다. 주입사 봐야 돼.
나 흑마야.
원딜은 불 위에 있는 주입사.
흑마넷 흑마넷 흑마넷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밀리는 여기 가까운 거.
놈들을 없애라.
킹 전발.
킹이 저 뒤쪽에 있거든? 왼쪽 뒤.
주입사부터 마무리하고.
아, 저 구슬 못 먹어 이거.
내가 탱할게.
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.
성체 경비병이 또
튀튀튀튀.
할만해. 자,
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해봐 해봐 해봐.
빨아야 돼 이제. 1조 또 돌아왔다.
놈들을 없애라.
바닥은 피해야죠.
1초 1초 타요. 1초 타요. 지금 1초 이제.
바닥은 피해야죠.
닥터제이 조심.
막광 치고. 암살자 조심. 암살자 어글 먹어줘.
야, 마나일 다시 깔아라.
빠는 거.
박강쳐. 그 다음에 포스카로 루미를 쿠팅할 때보다 킹 준비.
우르솔 지원해줘. 센터에. 상계하고 상계하고. 빠는 사람 쪽으로 피하지 말고.
지금 팔아 지금 팔아 지금 팔아.
령 바닥 생겼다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
도발했어요.
빠르게 처리해라.
나 도발 잘못했다. 다시 해줘.
네.
저 좀 아파요. 센터에 령도 있고.
아우, 피 파는 사람 필 좀, 피 파는 사람 필 좀. 됐고.
성체 경비병이
제집 제집.
센서 먹어봐. 킹.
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오케이 굿.
놈들을 없애라.
그 다음에 드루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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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루넷.
다음 피닉스 면제.
좀 아파요. 됐고. 어찌저찌 마무리 됐어.
하인역군 다이.
차단, 차단해야죠.
빠르게 처리해라.
암살자.
암살자 어글 먹어주고.
기기기 빨아야 되고. 닥터지 잼민 소홍구리 수고 준비.
암살자 스턴 좀 지원해줘요. 70% 조금만 더 올리면 되거든.
우릴 방해하려는 얼간이들이 더 있고 놈들을 그냥 두어선 안 된다.
자, 조금만 더 하면 돼요.
성고래 까치킹 암사들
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.
상계 좀 해서.
준비.
튀어튀어튀어.
중간에 빡광이야.
아직 까치킹 그 디버 꺼지면 축장 같은 거 지원해주고 루드리.
센터에 스턴 좀 있으면 넣어줘요.
까치킹 암사들 밀리 밀리.
포스카로 위험해. 032도.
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. 튀어튀어튀어.
나 계속 빨아줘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
흑마들 없다, 디버프.
흑마넷 흑마넷 흑마넷.
주입사 온다, 주입사 온다, 주입사 나가야 돼, 주입사 나가야 돼, 주입사 나가야 돼.
개딜 대품 굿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
원딜은 불바다 위에 거, 밀리는 여기 거.
빠르게 처리해라.
다음 1조다 빠는 거. 주입사부터 좀 잡아야겠다 이거는. 이쪽 정리되나?
제압자 나왔어. 내가 먼저
저 말했어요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
할게.
제가 도발했어요. 제가 도발했어요.
오는 놈들을 없애라.
오케이, 오케이, 네가 먼저 해. 치증 후들 나왔어.
클릭해 클릭.
이번에 90% 올리면 돼. 1조 먹어야 돼, 1조.
1조 먹어야 되고 포스카로랑 그 인조들도 준비하고.
암살자 뒤 암살자 뒤 암살자.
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.
아, 우리 왜 10%?
튀어튀어튀어.
바다 없어진다.
버텨보자. 이거 할만해, 계속.
바다 없어짐, 바다 없어짐. 할만함.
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.
야, 빠는 사람 힐 좀 챙겨줘.
튀어튀어튀어.
85%, 10%만 더 채우면 되거든?
쏘고, 쏘고 살려, 쏘고 살려.
수고 달려.
놈들을 없애라.
빡광, 중간에 빡광.
돌로 돌아가기. 돌로 돌아가기.
극뒤로, 극뒤랑 킨 빨고
주입사 온다, 주입사 온다, 주입사 가야 돼, 주입사 가야 돼, 주입사 가야 돼, 주입사 가야 돼. 주입사부터 가야 돼. 스턴 주고.
속박 토템 다 줬고.
우릴 방해하려는 얼간이들이 더 있군. 놈들을 그냥 두어선 안 된다.
주입사 저기 마무리 됐고, 이거 징계했고. 힐 좀 어떻게 더 못 올리나, 저거?
이거 힐로 하는 게 아닌 것 같아. 조드 다 빨아요.
차단해야죠.
빨아봐.
7% 남았어, 7%. 이제 맞고 빨면 돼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이제 큰 애 나오기 전에 이거 빨고 넘어가야 되거든. 이거 느낌이 광폭할 것 같아.
놈들을
빨리 잡아.
드비야, 드비야 나 자그. 드비야 나 자그.
밑에 유리병.
유리병일 저 뒤에.
이거 최대한 어글 먹어주고, 우르솔 지원, 우르솔 지원. 광 빡세게 쳐.
야, 룰 만화일 돌았으니까 만화일 깔아.
힐업 해. 1%만 올려, 1%만 올려.
양권들 이제 깔아, 빨 수 있는 사람 다 빨아 저거.
다 빨아. 이거 1%만 올리면 돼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중간에 이거 광은 쳐야 돼, 암살자.
놈들을 없애라.
큰 쫄 등장합니다.
됐다.
됐다, 됐다.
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씨발, 이거.
알았어, 알았어.
이거 최대한 무적기 쓰는 사람은 그거 밖으로 그거 해.
똑같이 왼쪽으로 돌면 될 것 같아.
좀 쭉 빼줘. 쭉 빼줘, 처음에.
망령 빼줘, 망령 빼줘, 망령 빼줘, 망령 빼줘.
어그로, 어그로.
응답 전발해, 응답 전발해, 응답 전발해.
정보 타고 와. 정보 타고 와.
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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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무적기 나이스. 브레스 온다.
Good.
멀리 있으면 못 피해. 멀리 있으면 못 피해, 브레스.
가까이 와. 가까이 와. 속박 이런 거 다 깔아주고.
멀리 있으면 못 피한다고 했어.
속박 이런 거 다 깔아주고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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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브레스 위치 좋고.
오케이 good. 자, 이제 다 같이 맞는 건다. 너무 앞으로 붙지 마. 너무 앞으로 붙지 마.
도발했다. 같이 받은 거 무적 있으면 나가서 씹어.
너무 앞으로 가지 마.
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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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방.
아, 괜찮아. 죽어도 괜찮아. 좋아 좋아.
아, 죽어, 죽어. 나이스 죽어. 브레스 피해야 돼.
자살해 자살해.
또 도발한 건가?
탱 맞는 거 같이 맞은 거 같은데?
브레스 피하고.
브레스 브레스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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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아니, 이걸 이렇게 10분 동안 지랄해도 잡는 거 맞아?
그니까.
잡았다. 씨발.
호호.
은나 불었잖아.
우리 13분 넘었는데요?
13분 30초, 씨발.
우리 왜 이렇게 못 채우는 거야, 근데?
켈타스 선수 대영주의 폭정에서
모르겠어. 이거 힐러 채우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.
힐러 채우는 거 같은데?
벗어났을지언정 스스로의 업보로부터
아니, 뭐 잡았으면
나는 힐을 거의 안 했어.
달아날 순 없다.
됐어.
나는 힐을 거의 안 했어. 클릭하는 걸로 채우는 건 줄 알고.
내 너의 속죄를 도와줄.
힐이 너무 빡셌어. 그리고 앞에도 그 우리 본진도 힐러 늘려야 되나 이거?
6킬로 하던데? 아니, 잡았으면 됐어.
장신구 김신구 이신구.